오늘은 믿음의 핵심 요소, 믿음의 핵심 요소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우리가 첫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이제 이 요한복음 팔 장의 핵심 주제라고 말씀했고, 십일 절까지는 바로 그 복음의 핵심 내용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 이 용서의 복음이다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 예수 그리스도가 사역하신 그 핵심도 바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는 일이 사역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우리가 반응을 해야 될 차례예요. 이제 복음을 우리가 충분히 알고 예수님이 어디에 초점 맞춰서 사역을 하셨는가를 안다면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하시고 우리에게 바로 이것을 받아들이라고 하시는 말씀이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제 반응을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여전히 사람들은 안 믿어요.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이게 우리에게는 너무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이 다 해주시고 우리에게 딱 한 가지 요구하신 거, 믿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우리가 믿지를 못해요. 그래서 무엇을 믿으라는 것인지, 어떻게 믿으라는 것인지 이걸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자세하게 풀어주셨어요. 오늘 확실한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오신 메시아다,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셔요. 어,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갑자기 지금 가신다는 말씀을 하니까 우리가 이해가 안 돼요. 여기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해석에는, 해석에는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예수님은 비밀 어법을 사용하셔요. 그래서 무슨 소설책처럼 줄줄줄줄 읽으면 다 알아듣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중간 토막을 빼실 때가 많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지금 아무, 아무 결론도 안 맺으신 상태에서 내가 이제 가리니라고 말씀하면 어쩌라는 겁니까?
그 말씀은 오셨다는 것이 전제된 거예요. 오셔서 하셔야 될 일을 다 이루시고 그 다음 가신다는 것을 전제하고 이제 내가 갈 건데 너희들이 가는 나를 믿지 못한다면 너희들이 여전히 죄 가운데서 죽음을 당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걸 먼저 깨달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어떻게 보내려고 하셨는지 그것이 전제가 돼야 되는데 바로 예수님은 성육신 하셔서 오셨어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들의 이 죄를 해결해 주시려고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죄의 값을 대신 치르려고 대속의 주 메시아로 오셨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너희들이 그걸 지금 믿지 않고 있다. 그러면 너희들의 죄를 해결받을 수가 없다. 그런 상태에서 내가 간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너희들은 그 죄 때문에 죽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토막들을 다, 다 끼워 넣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너무너무 실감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여기서 영원토록 사시는 게 아니에요. 때가 되면 가셔야 돼요, 예수님은. 그 전에 사람들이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믿고 죄 씻고 그리고 주님이 가시는 곳에 같이 가야 구원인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중간 과정이 안 이루어지고 그냥 예수님이 가신다면 너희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그대로 머물러 있을 거고 그 죄 때문에 죽을 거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오셔서 바로 이 복음을 잘 사람들에게 가르쳐서 그들이 깨닫고 믿으면 예수님과 함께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게 구원이다. 그게 영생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간다는 생각을 안 해요. 예수 믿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 죄를 씻은 줄 믿습니다 하면서도 하늘로 갈 생각을 안 한다니까요. 예수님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시려고 하는데 갈 생각을 안 해요. 이 땅에 그대로 머물겠다는 거예요. 이게 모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접한 자는 그 다음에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되든지 휴거되든지 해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모든 하나님의 계획대로 지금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다 진행하시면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은 비밀 어법을 쓰고 계세요. 중요한 토막들을 막 빼요. 왜? 이건 성령으로만 깨달을 수 있는 거거든요. 세상의 지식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이와 같이 이 땅에 여전히 남아있는 자들은 누구냐? 하나님이 이 땅을 구원하려고 계획하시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성육신시켜서 보내시고 대속을 시키고 그리고 사람들의 죄를 씻어서 믿는 자마다 다 영접해서 하늘로 들어 올리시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가 믿지 아니하면 세상에 그대로 머무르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죽고 하늘로 가지 못한다. 그래서 끝, 끝에 예수님이 이 비밀을 다시 말씀했어요. 나는 위에서 났다. 너희는 땅에서 나고. 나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거듭나야 된다. 땅의 사람으로만 태어나서는 안 돼. 하늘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야 돼. 땅에만 속해서는 안 돼. 하늘의 백성으로 다시 속해야 돼. 나는 간다. 너희는 가지 못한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제 변화를 받고 하늘로 가야 된다. 이게 예수님 결론이에요. 꼭 깨닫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신 메시아시다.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예수님만 가르치신 거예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하나님 계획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가 오셨기 때문에 내가 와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똑같이 말하고 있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대단히 미안한 말이지만 마호멧교, 제가 꾸란을 읽어보니까 이 코란이라고 하는 이 마호멧교의 경전이 계시가 앞과 뒤가 달라요. 막 달라지고 있어요, 계시가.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해명하냐면 계속 계시를 받을수록 더 심오해지고 더 깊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처음부터 끝까지가 하나님의 계획은 똑같아요. 창세기를 읽어보나 계시록을 읽어보나 하나님의 계획은 똑같아요. 그거를 조금 더 분명하게 이렇게 밝히셨을 뿐이지 내용 자체가 앞뒤가 틀리는 적이 없어요. 근데 꾸란은 앞과 뒤가 틀려요, 말하는 게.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앞에는 이렇게 해라 그러고 뒤에는 저렇게 하래요. 예수님 말씀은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다 왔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말할 때 그 처음에 한 말이 지금까지 똑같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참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참되고 내가 듣고 온 그대로 말하기 때문에 내 말이 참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이미 성육신 말씀하시고 십자가의 대속을 말씀하시고 믿음을 말씀하시고 그리하면 그들을 다시 거듭나게 하셔서 성화시켜서 하늘에 속한 자를 만들어 데리고 가겠다는 게 그게 하나님의 그 계획의 구체적인 메시지예요. 예수님 그걸 다 알고 이 땅에 오셨으니 예수를 영접하기만 하면 그 다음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만 우리가 절차를 밟고 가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다 자리 깔아놨는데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지멋대로 살다가 천국은 그냥 쏙 들어가 가고 싶은 이러한 이 세상 방법처럼 중간에 과정은 어떻든 간에 결론만 좋으면 된다. 방법은 어떻든 간에 목적대로만 되면 된다. 이렇게 엉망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한 모든 그대로, 예수님이 그대로 말씀해 주신 그대로 모든 것을 우리가 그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끝에 뭐라고 그랬어요? 깨닫지 못하더라. 이게 참 답답한 거예요. 이게 난감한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난감하네. 응? 실컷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깨닫지 못하더라. 이 기노스코라는 말이에요. 이거는 일단 이해하고 그 다음에 가슴으로 느낀다는 거예요. 이게 동침한다는 말과 똑같은 단어예요. 구약의 야다와 이 신약의 기노스코라는 말은 내가 체험했다는 거예요. 그냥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내 가슴으로 들어온 거예요. 연애하는 사람들이 한순간에 상대를 확 내 안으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연애 시작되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는 이 말씀이 한순간에 내 마음에 꽂히는 거예요. 사랑으로 꽂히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확신하는 거예요. 내가 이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이게 안 된 사람은 소용없어요. 여전히 거리를 두고 재기만 해. 결혼 못하는 사람들이 왜 그래요? 사랑이 싹 트질 않아. 그냥 객관적으로 쳐다보니까 아, 이런 거 이런 거는 좋은데 저런 거 저런 건 안 되겠다. 이러면 계속 어긋나는 걸 못하는 거예요. 계속 객관적으로 말고 서로가 서로 가슴 안으로 들어와야지 되는 거지. 바로 이 깨달음이라는 건 그런 거라니까. 동침이라니까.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말씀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여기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순종하신 메시아시다. 우리 사람은 이렇게 순종을 못했는데 예수님은 그대로 다 순종하셨어요. 하나님이 구원 계획의 마스터 플랜을 세워놓으시고 예수님 보고 다 일러주시고 너 이제 가라 그러니까 하늘의 하나님 아들이 땅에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저 나사렛 출신으로 오셨어요. 외양간에서 태어나시고 태어나자마자 애굽으로 피난 가셔야 됐고 이스라엘에서 가장 깡촌에 가서 성장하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었기 때문에 순종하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너무 답답해서 너희가 나를 인자를 든 후에 이렇게 말씀했다고 그랬잖아요. 이십팔 절 첫날 풀었잖아요. 너희들이 나를 십자가에 매달아서 나를 높이 쳐들을 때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가장 최후의 순간이다. 순종의 순간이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유월절 어린 양이 바로 예수예요. 수없이 제사를 드리며 속죄를 하던 그 제물, 그 짐승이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끝내 죄인들이 아무리 속죄를 해도 그 속죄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제물이 돼서 오셔서 가장 흉악한 십자가의 형에 대신 돌아가셔서 하나님의 뜻을 백 퍼센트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기준은 뭐냐? 나는 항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게 기준이래요. 자신은 가능하면 이 잔이 내게서 좀 지나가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셨어요. 자신은 사람의 성정도 가지신지라 이 고난의 잔을 그냥 넘어가도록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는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신 거라니까요.
이거를 안다면 그 다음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겠어요? 너희도 순종해라. 거기까지 믿어야 믿음인 거예요. 아, 예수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내 죄를 사하셨구나. 이것만 믿으면 안 돼. 그래서 너희도 너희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부인하고 내 뒤를 같이 따라와야지. 그게 믿음이다. 그래야 천국까지 가는 믿음이다. 말씀하신 줄로 깨달으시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바로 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가. 예수는 잘 믿어요. 근데 순종을 안 해. 하나님의 이 모든 스케줄의 말씀대로 계속 순종해서 천국까지 가야 되는데 이 땅에 그냥 머물러 버리고 이 땅에서 자기 멋대로 살고 예수처럼 자아를 죽이질 않는다 이 말이에요. 예수처럼 부활체가 되도록 우리의 모든 죄성을 죽이고 성화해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모든 걸 훌훌 털고 천국으로 가야 되는데 여전히 세상 것 붙들고 이 땅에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욕심 부리고 산단 말이에요. 천국을 그림처럼 생각해요. 현실로 안 받아들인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 그랬어요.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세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이렇게 보내셔서 십자가까지 지게 하시지만 예수님이 순종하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거기까지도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살리실 것도 아시고 그 다음에 주님을 영화롭게 하시고 들어 올리신다는 것까지 다 알기 때문에 나는 끝까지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믿어져야 순종이 되지. 죽고 났는데 안 살아난다면 어떡하겠어요? 그게 안 믿어지면 여러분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천국을 못 가는 거예요. 안 믿어져가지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으시기 바랍니다가 아니라 믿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내 마음속에 바로 그것을 깨우쳐 주시고 확신이 들어오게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머리로 아무리 천국 믿어봐야 소용없어요. 항상 기준이 이 세상 것이 먼저인데 천국은 뒤편이라는 말이에요. 죽고 나서 봐야지. 지금 오늘을 사는 거는 내가 얼마든지 살 수 있는 현실이고 천국은 내가 죽고, 봐, 죽고 나서 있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후까지도 다 믿으셔요. 하나님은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다.
인자가 들릴 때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인자가 무덤 속에 계실 때 거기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그리고 인자가 깨어나야 할 그 순간 하나님이 함께 거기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나시고. 할렐루야. 우리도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될 것이냐? 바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돼요. 우리도 똑같이 그 계획대로 똑같이 예수님 영접해서 우리 죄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우리가 깨닫고 따라서 예수님처럼 순종해 가면 그 끝은 영원한 나라 주의 천국이 우리의 것으로 주어지는 것이에요. 이 믿음으로 꼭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